매일 운동하는데 왜 당신의 뱃살은 더 나올까요? 한국인 세 명 중 한 명이 지금 비만입니다. 더 무서운 건요, 마른 비만이에요. 겉으로는 말랐는데 내장지방은 가득 찬 상태. 내장지방 일 킬로그램 쌓일 때마다 당뇨 위험 세 배, 심근경색 위험 두 배로 늘어납니다. 치료비만 일 년에 오백만 원씩 나가요. 하, 내일부터 해야지. 삼 년째 미루고 계시죠? 육십 세 되면 백 퍼센트 후회합니다. 그때는 이미 약 먹고 병원 다니는 거예요. 지금 당장 딱 두 가지만 바꾸세요. 계란이랑 아보카도 챙겨 드세요. 삼 개월이면 올챙이배 쏙 들어갑니다. 오늘은요, 계란이랑 아보카도를 같이 먹으면 왜 내장지방이 빠지는지 그 과학적인 원리를 완전 쉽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원리를 알면요, 평생 써먹을 수 있거든요. 오늘의 비만탈출연구소 건강 쏙쏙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내장지방이 뭔지부터 알아야 해요. 뱃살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피부 바로 밑에 있는 피하 지방이랑요, 뱃속 깊숙이 장기를 둘러싸고 있는 내장지방이에요. 피하 지방은요, 손으로 잡히는 거예요. 배 잡아보세요. 잡히죠? 이게 피하 지방이에요. 이건 사실 그렇게 나쁜 녀석이 아니에요. 물론 많으면 보기 안 좋지만요, 건강에 직접적인 악영향은 적어요. 문제는 내장지방이에요. 이건요, 손으로 안 잡혀요. 왜냐면요, 뱃속 깊숙이 간이랑 췌장이랑 장을 둘러싸고 있거든요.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피하 지방은 집 외벽에 붙은 페인트 같은 거예요. 보기는 안 좋지만 집 기능에는 큰 영향이 없어요. 내장지방은요, 집 내부 배관에 낀 기름때예요. 보이지는 않지만요, 집 전체 시스템을 망가뜨려요. 수도관이 막히고 전기 배선이 합선되고 난방이 안 되는 거죠. 미국 일리노이 대학에서 백오십오 명을 대상으로 열두 주 동안 연구했어요. 그 결과가 뭐냐면요, 내장지방이 많을수록 당뇨병 발병 위험이 세 배 높았어요. 심근경색이랑 뇌졸중 위험도 두 배 이상 높았고요. 왜 그럴까요? 내장지방은요, 그냥 거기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염증 물질을 계속 뿜어내요. 몸속에 불이 계속 나는 거예요. 작은 불이지만요, 이십사 시간 내내 타고 있는 거죠. 이 염증 물질이 혈관으로 들어가면요, 혈관이 딱딱해져요. 동맥경화가 오는 거죠. 혈관이 녹슨 수도관처럼 되는 거예요. 물이 안 나오잖아요. 혈액도 안 흐르는 거죠. 게다가 내장지방은요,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인슐린은 혈당을 세포 안으로 집어넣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작동을 안 하면요, 혈당이 혈관에 둥둥 뚱 떠다니는 거예요. 이게 당뇨병이에요. 내장지방이 쌓이는 과정을 비유하면요, 엔진오일 생각해보세요. 차를 계속 운전하면요, 엔진에 찌꺼기가 쌓이잖아요. 처음에는 조금만 쌓여요. 별로 티가 안 나요.
그런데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 쌓이면요, 엔진 성능이 떨어지고 어느 순간 차가 퍼져버려요. 내장지방도 똑같아요. 사십 대에는 조금만 쌓여요. 아, 배가 좀 나왔네 정도예요. 오십 대 되면 확 늘어나요. 육십 대 되면요, 이미 당뇨병이랑 고혈압이 온 상태예요. 이천이십오 년 대한비만학회 자료를 보면요, 남성은 허리둘레 구십 센티미터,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만 넘어도 복부 비만이에요. 그런데 한국 성인 평균이 이미 이 기준을 넘었습니다. 더 무서운 건요, 마른 비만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말랐는데요, 내장 지방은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제일 위험해요. 왜냐면요, 본인이 비만인 줄 모르거든요. 진짜 무섭죠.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있을까요? 계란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계란 하나에 단백질이 몇 그램 들어있는지 아세요? 약 칠 그램이에요. 하루 단백질 권장량이 오십 그램이거든요. 계란 세 개만 먹어도요, 하루 단백질의 절반을 채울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계란은 완전 단백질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필수 아미노산 아홉 가지가 전부 들어있다는 거예요. 쉽게 비유해보면 단백질은 집을 짓는 벽돌이에요. 그런데 벽돌에도 종류가 있잖아요. 붉은 벽돌, 시멘트 블록 등등. 그런데요, 집을 제대로 지으려면 모든 종류의 벽돌이 필요해요. 계란은요, 모든 종류의 벽돌을 한꺼번에 주는 거예요. 완전 단백질이라는 게 이런 뜻이에요. 그럼 단백질이 내장 지방을 어떻게 태울까요? 첫째, 오래 열을 발생시킵니다. 음식을 소화하는데도 에너지가 필요해요. 탄수화물은 종이를 태우는 거예요. 잠깐 활활 타고 금방 꺼져요. 지방은 플라스틱을 태우는 거예요. 천천히 타는데 열이 별로 안 나요. 단백질은 나무를 태우는 거예요. 오래오래 타면서 열도 많이 나요. 계란을 먹으면요, 몸이 더워지는 느낌 있죠? 이게 바로 열 발생 효과예요. 단백질을 소화하면서 몸에서 열이 나는 거예요. 이 열이 내장 지방을 태우는 거죠. 둘째, 포만감이 오래가서 배고픔을 덜 느낍니다. 여러분, 아침에 빵만 먹으면요, 열 시쯤 되면 배고프잖아요. 그런데 계란을 먹으면요, 점심때까지 안 배고파요. 왜 그럴까요? 단백질은 위에서 천천히 소화돼요. 탄수화물은 한 시간이면 다 소화되는데요, 단백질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걸려요. 그래서 계란을 먹으면요, 간식을 안 찾게 되는 거예요. 간식을 안 먹으면요, 당연히 칼로리 섭취가 줄어들고 내장지방이 빠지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엠에스디 매뉴얼에 따르면요, 단백질은 탄수화물이랑 지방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한다고 나와 있어요. 셋째, 근육이 많아져 살이 저절로 빠집니다.
근육이 많을수록 기초대사량이 높아져요. 기초대사량이 뭐냐면요, 가만히 있어도 소모되는 칼로리예요. 근육 일 킬로그램이 하루에 소모하는 칼로리가 약 십삼 칼로리예요. 지방은요, 사 칼로리밖에 안 돼요. 비유하자면 근육은 대형 에스유브이예요. 기름을 많이 먹어요. 지방은 경차예요. 기름을 조금만 먹어요. 근육이 많으면요, 자는 동안에도 칼로리가 계속 소모돼요. 이게 내장지방을 태우는 거예요. 계란을 먹으면요, 근육이 만들어져요. 물론 운동을 해야 효과가 더 좋지만요, 안 해도 근육 손실을 막아줘요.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요, 근육이 일 년에 일 퍼센트씩 줄어들어요. 근감소증이라고 해요. 계란을 먹으면요, 이 근육 손실을 막을 수 있어요. 넷째, 혈당을 안정시켜요. 계란은 혈당지수가 낮아요. 혈당지수가 뭐냐면요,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빠르게 오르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예요. 흰 쌀밥은 혈당지수가 칠십삼이에요. 급격히 올라요. 계란은요, 영이에요. 거의 안 올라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요, 인슐린이 확 분비돼요. 인슐린은 혈당을 지방으로 바꿔서 저장해요. 특히 내장지방으로 저장하는 거죠. 하지만 계란을 먹으면요, 혈당이 완만하게 유지돼요. 롤러코스터가 아니라 평지를 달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요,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지 않고 지방이 안 쌓이는 거예요. 와, 계란만 먹어도 엄청 좋아지겠죠? 그런데 여기에 추가해서 아보카도까지 먹으면 금상첨화입니다. 자, 이제 아보카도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아보카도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지방 덩어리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죠? 맞아요. 아보카도 백 그램당 칼로리가 백육십 칼로리입니다. 꽤 높아요. 그런데요, 이 지방이 특별해요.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지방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에요. 이게 뭐냐? 좋은 지방이에요. 지방에도 종류가 있는데 나쁜 지방은 포화 지방이에요. 삼겹살이랑 버터에 많아요. 이건 혈관을 막습니다. 좋은 지방은 불포화 지방이에요. 아보카도랑 견과류에 많습니다. 이건 혈관을 깨끗하게 해요. 더 쉽게 설명하자면 포화 지방은 끈적끈적한 폐유라서 배관에 쌓일수록 막아요. 불포화 지방은 뻥 뚫어 세제라서 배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줘요. 그럼 아보카도가 내장 지방을 어떻게 녹이냐? 미국 일리노이 대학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를 했어요. 과체중이거나 비만한 성인 백오십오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십이 주 동안 한 그룹은 매일 아보카도 한 개를 먹었고 다른 그룹은 안 먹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아보카도를 먹은 여성들은 복부 내장 지방이 확실히 줄었습니다. 피하 지방 대비 내장 지방 비율도 감소했고요. 재미있는 건 남성에게는 효과가 없었어요. 왜 그런지는 아직 정확히 모르지만 연구팀은 음식에 대한 반응이 성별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식이섬유가 엄청 많아요.
아보카도 백 그램에 식이섬유가 거의 칠 그램 들어있어요. 이게 하루 권장량의 이십칠 퍼센트예요. 식이섬유가 뭐냐면 장에서 소화가 안 되는 섬유질이에요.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돼요. 장내 유익균이 많아지면 대사가 좋아져서 지방이 잘 타요. 특히 내장지방이 잘 빠지는 거예요. 과체중 성인 백육십삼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보면 십이 주 동안 매일 아보카도를 먹은 사람들은 장내 세균 다양성이 증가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다양성이 많다는 건요, 건강하다는 거예요. 셋째, 칼륨이 엄청 많아요. 아보카도 백 그램당 칼륨이 사백팔십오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많으냐? 바나나보다 많아요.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데 나트륨이 많으면요, 몸이 붓고 혈압이 올라가고 내장지방이 잘 안 빠져요. 넷째, 콜레스테롤을 개선해요. 아보카도에는 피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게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의 흡수를 막아줘요. 연구팀이 육 개월 동안 실험한 결과 아보카도를 먹은 그룹은 총 콜레스테롤이랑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확 떨어졌어요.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관에 기름때가 끼는 거예요. 동맥경화가 오고 심근경색이 올 수 있어요. 혈관은 수도관이라고 봤을 때 나쁜 콜레스테롤은 녹이에요. 수도관에 쌓여요. 좋은 콜레스테롤은 청소부예요. 녹을 긁어내요. 아보카도는 녹이 쌓이는 걸 막고 청소부를 늘려주는 거예요. 자, 그럼 실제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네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아침 식사로 드세요. 아침에 계란 두 개랑 아보카도 반 개를 드시면 됩니다. 이게 딱 적당한 양이에요. 계란은 삶아도 되고요. 프라이 해도 되고요. 스크램블 해도 됩니다. 아보카도는 으깨서 토스트에 발라 먹어도 되고요. 샐러드에 넣어도 되고요. 계란이랑 같이 볶아도 돼요. 일주일에 최소 오 일은 드세요. 하루 이틀 먹는다고 효과가 바로 나오는 건 아닙니다. 꾸준히 먹어야 해요. 미국 일리노이 대학 연구에서도요, 십이 주 동안 매일 먹었잖아요. 최소 삼 개월은 드셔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적정량을 지키세요. 계란은 하루 두 개에서 세 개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걱정이 있어요. 아보카도는 하루 반 개에서 한 개가 적당해요. 칼로리가 높으니까요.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살이 찔 수 있습니다. 운동을 병행하셔야 해요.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일주일에 세 번 삼십 분씩 어떤 운동이든 하세요. 그럼 왜 이 둘을 같이 먹으라고 하는 거냐? 시너지 효과가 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니라 삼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게 바로 그런 경우예요. 첫째, 영양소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계란에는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이 많아요. 지용성 비타민은 지방이 있어야 흡수가 잘 됩니다.
아보카도에는 좋은 지방이 많죠. 이 지방이 계란의 비타민 흡수를 도와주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비타민은 택배 상자예요. 지방은 택배 트럭입니다. 트럭이 없으면 상자를 배송할 수 없잖아요. 아보카도가 트럭 역할을 하는 거죠. 둘째, 단백질이랑 지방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계란은 단백질이 많고요. 아보카도는 지방이 많아요. 이 둘을 같이 먹으면요, 포만감이 극대화됩니다. 혈당도 안정되고요. 근육도 만들어지고요. 비유하자면 단백질은 벽돌입니다. 집을 짓는 재료죠. 지방은 시멘트예요. 벽돌을 붙이는 겁니다. 벽돌만 있으면 집이 안 지어져요. 시멘트만 있어도 집이 안 지어져요. 둘 다 있어야 집이 완성되는 거예요. 셋째, 맛이 좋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아무리 건강에 좋아도요, 맛없으면 못 먹잖아요. 계란이랑 아보카도는 궁합이 완벽합니다. 계란의 고소함이랑 아보카도의 부드러움이 딱 맞아요. 아보카도 토스트에 반숙 계란 올려서 먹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기는 거죠. 여러분, 오늘 중요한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내장지방은요, 겉으로 안 보여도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당뇨병이랑 심근경색 위험을 높입니다. 계란은요, 완전 단백질이고 열 발생 효과가 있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근육을 만들어줍니다. 아보카도는요, 좋은 지방이 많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실제 연구에서 여성의 내장지방을 감소시켰어요. 이 둘을 같이 먹으면요, 시너지 효과가 나서 내장지방이 더 잘 빠지는 겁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부터요, 계란 두 개랑 아보카도 반 개를 드세요. 삼 개월 후에요, 올챙이 배가 쏙 들어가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비만탈출연구소 건강쏙쏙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건강정보 있을 때마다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노년 함께 만들어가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